이사야 전체 낭독. 이사야 오십일 장에서 오십오 장. 위에 따르며 여호와를 찾아 구하는 너희는 내게 들을지어다. 너희를 떠낸 반석과 너희를 파낸 우물과 구덩이를 생각하여 보라. 너희의 조상 아브라함과 너희를 낳는 사라를 생각하여 보라. 아브라함이 혼자 있을 때에 내가 그를 부르고 그에게 복을 주어 창성하게 하였느니라. 나 여호와가 시온의 모든 황폐한 곳, 곳들을 위로하여 그 사막을 에덴 같게 그 광야를 여호와의 동산 같게 하였나니 그 가운데 기뻐함과 즐거워함과 감사함과 창화하는 소리가 있으리라. 내 백성이여 내게 주의하라. 내 나라여 내게 귀를 기울이라. 이는 율법이 네게서부터 나갈 것임이라. 내가 내 공의여 만민의 빛으로 세우리라. 내가 공의가 가깝고 내 구원이 나았은즉 내 팔이 만민을 심판하리니 섬들이 나를 앙망하여 내 팔을 의지하리라. 너희는 하늘로 눈을 들며 그 아래의 땅을 살피라. 하늘의 연기와 같이 사라지고 땅의 옷같이 헤어지며 거기에 사는 자들이 하루살이 같이 죽으려니와 나의 구원은 영원히 있고 나의 공의는 폐하여지지 아니하리라. 의를 아는 자들아, 마음에 내 율법이 있는 백성들아, 너희는 내게 듣고 그들의 비방을 두려워하지 말라. 그들의 비방은 놀라지 말라. 옷같이 좀이 그들을 먹을 것이며 양털같이 좀벌레가 그들을 먹을 것이나 나의 공의는 영원히 있겠고 나의 구원은 세세에 미치리라. 여호와의 팔이여 깨소서 깨소서 능력을 베푸소서. 옛날에 옛 시대에 깬 것 같이 하소서. 라합을 저미시고 용을 찌르신 이가 어찌 주가 아니시니며 바다들을 넓고 깊은 물을 말리시고 바다의 깊은 곳에 길을 내어 구, 구속을 받는 자들을 건져내게 하신 이가 어찌 주가 아니시나이까. 여호와께 구속받는 자들은 돌아와 노래하며 시온으로 돌아오니 영원한 기쁨이 그들의 머리 위에 있고 슬픔과 탄식이 날아나, 달아, 달아나느니라. 이르시되 너희를 위로하는 자는 나 곧 나니라. 너는 어떠한 자이기에 죽는 사람을 두려워하며 풀같이 될 사람의 아들을 두려워하겠느냐. 하늘을 펴고 땅의 기초를 정하고 너를 지은 자 여호와를 어찌 잊어버렸느냐. 너를 멸하고 준비하는 저 학대자의 분노를 어찌하여 항상 종일토록 두려워하느냐? 학대자의 분노가 어디 있느냐? 결박된 포로가 속히 놓일 것이니 죽어도 아니할 것이요 웅덩이를 내려, 내려가지도 아니할 것이며 그의 양식이 부족하지도 아니하리라. 나는 네 하나님 여호와라. 바다를 휘어, 휘저어서 그 물결을 뒤흔들 자이니 그의 이름은 만군의 여호와니라. 내가 내 말을 네 입에 두고 내 손을 그늘에 덮였나니 이는 내가 하늘을 펴고 땅의 기초를 정하며 시온에서 이르기를 너는 내 백성이라 말함이니라. 여호와의 손에서 그의 분노의 잔을 마신 예루살렘이여 깰지어다 깰지어다 일어설지어다. 내가 이미 비틀거림 걸음치게 하는 큰 잔을 마셔 다 비웠도다. 내가 낳은 모든 아들 중에 너를 인도할 자가 없고 내가 양육하는 모든 아들 중에 그 손으로 너를 이끌을 자도 없도다. 이 두 가지 일이 네게 닥쳤으니 누가 너를 위하여 슬퍼하랴. 곧 황폐와 멸망이요 기근과 칼이라. 누가 너를 위로하랴. 네 아들들이 곤비하여 금, 그물에 걸린 영양같이 온 거리의 모퉁이에 누웠으니 그들에게 여호와의 분노와 네 하나님의 경책이 가득하도다. 그러므로 내 곤고하며 포도주가 아니라도 취한 자여 말을 들으라. 내 주 여호와 그 백성의 억울함을 풀어주시는 내 하나님 이같이 말씀하시되 보라, 내가 비틀거림을 치게 하는 자 곧 나의 분노의 잔을 내 손으로 거두어서 내가 다시는 마시지 못하게 하고 그 잔을 너를 괴롭게 하던 자들의 손에서 두리라. 그들이 일찍이 내게 이르기를 엎드리라 우리가 넘어가리라 하던 자들이라. 너를 넘어가려는 그들에게 내가 네 허리를 땅과 같게 길거리와 같게 하였느니라 하시니라. 내 힘을 내어 주었다. 거룩함의 성 예루살렘이여 네 아름다운 옷을 입을지어다. 이제부터 할례받지 아니하는 자와 부정한 자가 다시 네게 들어옴이 없을 것이라. 너는 티끌을 털, 털어버릴지어다. 예루살렘이여 일어나 앉을지어다. 사로잡힌 딸 시온이여 네 목의 줄을 스스로 풀지어다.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시되 너희가 값없이 팔렸으니 돈 없이 속량하리라. 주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되 내 백성이 전에 예루살렘에서 내려가서 거기에 거류하였고 앗수르인들의 공연히 그들을 압박하였도다. 그러므로 이제 여호와께서 말씀하시되 내 백성이 까닭없이 잡혔으나 내가 여기서 어떻게 하랴. 여호와께서 말씀하시되 그들을 관할하는 자들이 떠들며 내 이름을 항상 종일토록 덮이도다. 그러므로 내 백성은 내 이름을 알리라. 그러므로 그날에는 그들이 이 말을 하는 자가 나인 줄 알리라. 내가 여기 있느니라. 좋은 소식을 전하며 화평을 평화를 공포하며 복된 좋은 소식을 가져오며 구원을 공포하며 시온을 향하여 이르기를 내 하나님이 통치하신다 하는 자들의 산을 넘어 넘는 발이 어찌 그리 아름다운가. 내 파수꾼의 소리로다. 그들의 소리를 높여 일제히 노래하니 이는 여호와께서 시온에서 돌아오실 때에 그들이 눈이 마주 보리라. 내 예루살렘의 황폐한 곳들아 기쁜 소식을 내어 함께 노래할지어다. 이는 여호와께서 그의 백성을 위로하시고 예루살렘을 구속하였음이라. 여호와께서 열방의 목전에서 그의 거룩한 팔을 나타내셨으므로 땅 끝까지도 모두 우리 하나님의 구원을 보았도다. 너희는 떠날지어다, 떠날지어다. 거기서 나오고 부정한 것을 만지지 말지어다. 그 가운데서 나올지어다. 여호와의 기구를 매는 자들이여 스스로 정결하게 할지어다. 여호와께서 너희 앞에서 행하시며 이스라엘 하나님이 너희 뒤에 호위하시리니 너희가 황급히 나오지 아니하며 도망하듯 다니지 아니하리라. 보라, 내 종이 형통하리니 받들어 높이 들어 지극히 존귀하게 되리라. 전에는 그의 모양이 타인보다 상하였고 그의 모습이 사람보다 상하였으므로 많은 사람이 그에게 대하여 놀라거니와 그가 나라를 놀랍게 할 것이며 왕들은 그로 말미암아 그들의 입을 봉하리니 이는 그들이 아직 그, 그들에게 전파하지 아니한 것을 볼 것이요 아직 듣지 못한 것을 깨달음을 것이니라. 우리가 전에 전한 것을 누가 믿겠느냐? 여호와의 팔이 누구에게 나타났느냐? 그는 그 주 앞에서 자라나기를 연한 순 같고 마른 땅에 나오는 뿌리 같아서 고운 모양도 없고 풍채도 없은즉 우리가 보기에 흠 흠모할 만한 아름다운 것이 없도다. 그는 멸시를 받아 사람들에게 버림을 받았으며 강고를 많이 겪었으며 질고를 아는 자라. 마치 사람들이 그, 그에게서 얼굴 가리는 것 같이 멸시를 당하였고 우리도 그를 기이 여기지 아니하였도다. 그는 실로 우리의 질고를 지고 우리의 슬픔을 당하였거든 우리는 생각하기를 그는 징벌을 받아 하나님께 맞으며 고난을 당하였다, 당한다 하였노라. 그가 찔림은 우리의 허물 때문이요 그가 상함은 우리의 죄악 때문이라. 그가 징계를 받음으로 우리는 평화를 누리고 그가 채찍을 맞음으로 우리는 나음을 받았도다. 우리는 다 양같아서 그릇 행하여 각기 제 길로 가거든 여호와께서 우리 모두의 죄악을 그에게 담당시키셨도다. 그가 곤욕을 당하여 괴로울 때에도 그의 입을 열지 아니하였으며 마치 도살장에 끌려가는 어린 양과 털 깎는 자 앞에서 잠잠한 양같이 그의 입을 열지 아니하였도다. 그는 곤욕과 신문을 당하고 끌려갔으나 그 세대 중에 누가 생각하기를 그가 살아있는 자들의 땅에서 끊어짐은 마땅히 형벌을 받는 내 백성의 허물 때문이라 하였으리요. 그는 강포를 향하지 아니하였고 그의 입에 거짓이 없었으나 그의 무덤이 악인들과 함께 있으며 그가 죽은 후에 부자와 함께 있었도다. 여호와께서 그에게 상함을 받게 하시기를 원하사 질고를 당하였은즉 그의 영혼을 속건 제물로 드리기에 이르며 그가 씨를 보게 되면 그의 날을 것이요 그의 그 손에서 여호와께 기뻐하는 뜻을 성취하리로다. 그가 자기 영혼에 수고한 것을 보고 만족하게 여길 것이라. 나의 의로운 종이 자기의 자식으로 많은 사람들을 의롭게 하며 또 그들의 죄악을 친히 담당하리로다. 그러므로 내가 그에게 존귀한 자와 함께 몫을 받으며 받게 하며 강한 자와 함께 탈취한 것을 나누리니 게 하리니 이는 그가 자기의 영혼을 버린, 버려 사망에 이르게 하며 범죄자 중에 하나로 헤아림을 받았느니라. 그러나 그가 많은 사람의 죄를 담당하며 범죄자들을 위하여 기도하였느니라.
잉태하지 못하며 출산하지 못한 너는 노래할지어다. 산고를 겪지 못한 너는 외쳐 노래할지어다. 이는 홀로 된 여인이 자식의 남편이 있는 자의 자식보다 많음이라. 여호와께서 말씀하시느니라. 네 장막터를 넓히며 네 처소의 휘장을 아끼지 말고 널리 퍼되 너희 줄을 길게 하며 너희 말뚝을 견고히 할지어다. 이는 네가 좌우로 펴지며 네 자손은 열방을 얻으며 황폐한 성읍들은 사람들의 살 곳이 되게 할 것임이라. 두려워하지 말라. 네가 수치를 당하지 아니하리라. 놀라지 말라. 네가 부끄러움을 보지 아니하리라. 네가 네 젊을 때의 수치를 잊겠고 과부 때의 치욕을 다시 기억함이 없으리니 이는 너를 기, 지으신 이가 네 남편이시라. 그의 이름은 만군의 여호와이시며 네 구속자는 이스라엘의 거룩한 이시라. 그는 온 땅에 하나, 하나님이라 일컬음을 받으실 것이라. 여호와께서 너를 부르시되 마치 버림을 받는 마음에 근심하는 아내 곧 어릴 때의 아내가 되었다가 버림을 받는 자에게 함과 같이 하실 것임이라. 내 하나님께서 말씀하셨느니라. 내가 잠시 너를 버렸으나 큰 긍휼로 너를 모을 것이요 내가 넘치는 진노로 네 얼굴을 네게서 잠시 가려웠으나 영원히 자비로 너희를 긍휼히 여기리라. 내 구속자 여호와께서 말씀하셨느니라. 이는 내게 노아의 홍수와 같도다. 내가 다시는 노아의 홍수로 땅 위에 범람하지 못하게 하리라. 맹세한 것 같이 내가 네게 노하지 아니하며 너를 책망하지 아니하기로 맹세하였노니 산들이 떠들며 언덕들이 옮겨질지라도 나의 자비는 네게서 떠나지 아니하며 나의 화평의 언약을 흔들리지 아니하리라. 너를 긍휼히 여기는 여호와께서 말씀하셨느니라. 내 곤고하며 강풍에 요동하며 안위를 받지 못하는 자여, 보라, 내가 화려한 채색으로 네 돌 사이에서 더하며 청옥으로 네 기초를 쌓으며 홍보석으로 네 성벽을 지으며 석류석으로 네 성문을 만들고 네 지경을 다 보석으로 꾸밀 것이며 네 모든 자녀는 여호와의 교훈을 받을 것이니 네 자녀, 자녀에게는 큰 평안이 있을 것이며 너는 공의로울 것이며 학대가 네게서 멀어질 것인즉 네가 두려워하지 아니할 것이며 공포도 네게 아끼지 못할 것이라. 보라, 그들이 분쟁을 일으킬지라도 나로 말미암지 아니한 것이니 누구든지 너와 분쟁을 일으키는 자는 너로 말미암아 패망하리라.
보라, 숯불을 불어서 자기가 쓸만한 연장을 제조하는 장인도 내가 창조하였고 파괴하는 하며 진멸하는 자도 내가 창조하였은즉 너를 치려고 제조된 모든 연장이 쓸, 쓸모가 없을 것이라. 일어나 너를 대적하여 송사하는 모든 혀는 네게 정죄를 당하리라. 이는 여호와의 종들의 기업이요 이는 그들이 내게서 얻는 공의로움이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너희가 어찌하여 양식이 아닌 것을 위하여 은을 달아주며 배부르게 하지 못하는 것을 위하여 수고하느냐. 내게 듣고 들을지어다. 그리하면 너희가 좋은 것을 먹을 것이며 너희 자신들이 기름진 것으로 즐거움을 얻으리라. 너희는 귀를 기울이고 내게 나오라. 나와 들으라. 그리하면 너희 영혼이 살리라. 내가 너희를 위하여 영원한 언약을 맺으리니 곧 다윗과 허락한 확실한 은혜니라. 보라, 내가 그를 만민에게 증인으로 세웠고 만민의 인도자 명령자로 삼았나니 보라, 네가 알지 못하는 나라를 네가 부를 것이며 너를 알지 못한 나라가 네게로 달려올 것은 여호와 네 하나님 곧 이스라엘의 거룩하신 이로 말미암았음이니라. 이는 그가 너를 영화롭게 하였느니라. 너희는 여호와를 만날 만할 때에 찾으라. 가까이 계실 때에 그를 부르라. 악인은 그의 길을, 불의한 자는 그의 생각을 버리고 여호와께 돌아오라. 그리하면 그가 긍휼히 여기시리라. 우리 하나님께 돌아오라. 그가 너그럽게 용서하시리라. 이는 내 생각이 너희의 생각과 다르며 내 길은 너희 길과 다름이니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이는 하늘이 땅보다 높음같이 내 길은 너희의 길보다 높으며 내 생각은 너희 생각보다 높으리라. 이는 비와 눈이 하늘로부터 내려서 그리로 돌아가지 아니하고 땅을 적셔서 소출이 나게 하며 싹이 나게 하여 파종하는 자들에게는 종자를 주며 먹을 자에게는 양식을 줌과 같이 내 입에서 나가는 말도 이와 같이 헛되이 내게로 돌아오지 아니하고 나의 기뻐하는 뜻을 이루며 내가 보낸 일을 형통하리라. 너희는 기쁨으로 나아가며 평안히 인도함을 받을 것이요 산들과 언덕들이 너희 앞에서 노래를 발하고 너희 모든 나무가 손뼉을 칠 것이며 잣나무는 가시나무를 대신하여 나며 화석류를 찔레를 대신하여 날 것이라. 이것이 여호와의 기념이 되며 영영이 표징이 되어 끊어지지 아니하리라. 다음 낭독은 이사야 오십육 장에서 육십 장.